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야, 그래서 통금 9시 됐어? 아직 안 됐어?
뭐야, 지원이 자리하게?
너 나랑 밥 먹자니까, 지원아. 네가 나 밥 사주기로 했잖아. My name is Minho.
민호 마이크 되냐? 민호 마이크 돼?
네.
창이 말고 창이 말고 민호.
창인데? 창인데? 아, 뭐야. 나 창인 줄 알았어. <laughs> 아, 그러니까 목소리가 창인 줄 알았어. 민호.
창이야, 창이.
그러니까 창인 건 알았는데 민호라는 분이 그 창이랑 똑같은 목소리인 줄.
목소리 쌉초딩이야. <laughs>
뭐 하실래요?
힐러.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탱커 싫어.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성.
그 아까 우정님이 욕하던데 디바.
공격 시작까지
왜요?
존나 잘 먹는다고.
너무 딱 보이는 건데.
언제?
전판에 라인 할 때 디바 씨발 존나 잘 먹어 이러면서.
아니, 그건 당연히 원래 디바가 잘 먹지, 그거는.
우정님이잖아. 이해해줘야지.
제가 함께합니다. 5, 4, 3, 2, 1.
아니야, 진짜 메르시야, 너?
상대도 자리하다.
A 거점
그럼 뭐예요?
창 메르시 잘하는데? 창 메르시 잘해. 나하고 같이 경쟁도 해봤어.
메르시 들고요?
어, 나 라인.
아, 맥크리 할 때.
너무 재능 낭비다.
어, 맥크리 할 때 왜.
이미 딜러 자리가 다 뺏겼어요.
칼, 탱커 하지 그럴 거야. 아, 뭔데, 이거.
탱커도 자리가 뺏겼어요.
라인,
해피! Nice! Nice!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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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맥크리,
나 힐이.
아리야.
잡아, 이거 잡자!
어어어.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laughs> 저승으로 갔네.
야, 지호한테 죽기 싫어. 힐 좀 주세요. <laughs> 지호한테 죽기 싫어요. 잘 가고.
방금.
방금 부숴줄게요.
어,
아니, 나 힐 주라니까? 창이야, 너 못 보냐, 이거?
라인 개, 아니, 걔 개피인데 맥클.
아이, 씨발. 아, 창이 이 새끼. 이거를 못 봐, 이거를!
아! 아, 지원아, 너도 그거 한번 보여줘. 지원이 PC방이야? 낮에 없다? 가는 중. 왔어, 왔어.
아.
가자, 가자.
아, 뭔데? 아, 괜히 썼다.
아, 우리
미안.
뭐야, 뭘 썼는데?
미안할 것까지.
아, 좋아. 괜찮아.
메르시 1대1 뜨자. 어디 갔어?
뒤에 맥크리 소리 나는데.
야, 또 소호정리 야무지게.
댓글이. 아, 뭐야!
가자, 수야. 그냥 계속 들어가. 안 보여.
페이.
어.
뒤에 겐지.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
메르시 개피.
동시 처치.
이걸 이렇게 뚫어버리네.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괜찮.
에이, 내가 라인 할래요.
지원이 잘할 수 있지? <coughs> 오케이.
못하는.
아, 드립 친 거야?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와. <laughs>
넌 한때 전설이었지. 지금 껍질만
승우는 언제 온대?
<laughs> 배그하다가 내 생각에 진짜 죽은 것 같아.
내 스타일은 필요 없단 말로 받아들여.
좀 하고 온다면서.
적의 공격까지
형
어?
ML7이라고 알아? 아나장인?
아니. 근데 어떤 그 사람 봤어. 그냥 사운드 듣자마자 바로 수면총 그 졸라 고감도여갖고.
이 사람 진짜 서든 형 서든 해봤지?
음.
이 사람 오버워치에서 일폭 던지고 있어 진짜. 이 사람 오버워치에서 일폭 던져.
4, 3, 2, 1.
고각 졸라 잘제?
A 거점을
어 그냥 자리 다 알아. 여기서 이렇게 던지면은 이게 맞고 여기서 이게 위도 나왔다. 말랑형 위도. 던지.
연아, 속옷 정리해.
이거 내려오자.
야, 왜 떨어져?
이거 윈스턴이야. 윈스턴 위도야. 이거 내려와야 돼.
속옷 정리 재단원데요.
내려오세요 님들. 어 뭐야.
가벼운 부상이다.
여기, 윈스턴.
넌 무사할 거야.
디바 내려가다 죽었어.
오, 뭐야.
아!
아니,
어.
아, 개빡치네.
또 빠지라니까.
아니, 빠지는데 죽었어.
뭐야.
어잉?
들어온다. 이쪽으로 옆으로 들어온다.
이제 괜찮을 거야.
아, 삼강 해야죠.
잔다. 아, 씨발, 나 죽었어.
아, 아파.
야,
나이스 메르시 컷이다.
뒤에 위도.
라인 케어 가능?
뒤에 윈스턴. 아니, 힐러 없어, 지금.
아, 오케이, 아우.
이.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공격력 증폭.
다시 젊어진 기분이야.
아니, 지우 저 새끼 섬남밖에 안 한다니까?
작은 고추가 맵다.
이 새끼 섬남밖에 안 해, 지우.
아, 저거 개핀데, 윈스턴.
디바 빠져봐, 디바 빠져봐.
지우 나한테도 섬강 받고 점수 안 서밖에 안 했어.
살 수 있어, 디바? 형이야?
할 수 있음.
야, 원숭이 좀, 씨발.
아, 뭐야.
중이들.
알아, 안 해.
나의 민사 하나 좋았다.
넌 강해졌다.
나 산다.
겁나 높이 던졌네.
윈스턴 개피인데.
아, 이발놈이.
이도 잘하냐?
죽지 않아요.
아.
아니, 이걸 어떻게 살지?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이 새끼 3단밖에 안 한다고, 씨발 새끼.
이 변태 자식.
아, 너도 당했냐, 저러다? 아니, 저 새끼 3단밖에 안 한다고. 2층 핸즈, 2층 핸즈. 아, 2층 위도. 위도래. 아, 잠깐, 윈스턴. 우리 좀 이상해. 천천히 밀자, 밀자, 이거. 힐 안 되나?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위도 개피.
힐 안 돼?
캐스퍼 개피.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가자, 가자, 가자. 한번 밀자.
맥크리 개피요.
위도 여 안에, 위도 여 안에. 위도 여 안에.
윈스턴 개피인데, 진짜 쌉 개피인데. 방 안에 위도.
나이
나 불붙어.
이 새끼야!
다 비켜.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나가자는 새끼야. 섬난하고 있어.
나도 섬난했다가 못했어.
어, 섬난만 해, 야. 근데, 진짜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laughs> 위도 궁이다. 위도 궁이야, 형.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아프면 돼.
지금 이쪽으로 올라간다. 지원, 지원, 지원.
겐지 나왔네?
보고 있다.
뒤에 호그 온다.
우리 겐지 봐줘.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이거 라인, 이거 자리야 봐줘야 돼. 자리야 빼야 돼, 저거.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뒤에 호그 있음.
전투는 계속됩니다.
나 힐 돼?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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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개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나 여기 화물 있는 데 있거든. 같이 돌았다.
아니 아나 개피인데 겐지 안 봐줘?
겐지 죽었어.
Oh my god.
방금 죽었어. 위도 필, 딱 필, 저거. 죽지면 죽어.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아이씨.
우리 뒤에 호그 돌고
뒤에 우정, 뒤에.
안녕.
위도 돌 건데.
야 호구 돌았어. 뭐야 이 새끼.
아,
아, 이걸 궁 없었구나, 쟤. 궁 있는 줄 알고 바로 선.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나이스.
시원해.
야, 우리 뒤에 호그.
어, 나 잔다.
호그 봐줘.
호구 돈다. 지원이
오케이.
나 가겠음.
나 여기서 궁 쓸게, 님들.
아, 띠바. 방 안에.
지원아, 몇 번 살려주는 거야?
세, 네 번. 아니, 세 번. 몰라.
부활한 플레이어가 4명인데.
겐지, 2층.
지훈이가 나이 더 많지 않아?
겐지 2층. 맞아. 저 새끼 짜증나.
우리 말 놓기로 했어요.
그랬나? 나 모르겠는데. 나만 넣은 줄 알았네.
여기서 안 놓을게요.
헬베.
아니야, 나.
그래 빠지고. 나 못 막아줘. 앞에 뒤에 있어, 나.
메르시 개피.
어,
뭐야?
나이스.
먹었다.
나이스, 와!
먹었다, 돼지.
역시 돼.
민서 개피.
<laughs> 자리야 개피.
야, 이거 민서 진짜 개피인데?
너 들어가. 와, 지원님이 파츠 뺏었어요.
아, 끌렸.
그니까.
<laughs> 맛있죠?
너, 이거 원래, 한 번 더 살려줘.
고마워.
또 죽었어?
야, 호구 뒤에, 호구 뒤에.
요그디.
와! Help me. 뭐야?
아, 잡아줘요. <laughs> 아, 야, 장전이야. <laughs>
까비.
얘네 못 오는
내가 아직도 개그이긴 하지만, 알겠어. 지원아, 잘했다.
아, 동이야, 동.
어?
화물 밀리고 있는데? 아니.
천천히 하자, 천천히.
맞아.
이래서 뒤에서 막자.
석양, 오! My name is 민호. 치웠다.
뒤에서 막자, 뒤에서.
아, 내가 2층에서 한번 납치해야겠다.
아, 샨드라. Yeah. We hit the pool.
지형 2층, 메칸 2층, 메칸 2층.
Yeah. 편집봐. 저 아까요.
정면, 정면. 형, 그거 그래 빠지고.
애들 1벤. 들어가, 들어가.
라인 개피.
아, 미안, 막았는데, 아.
아, 에반데.
메르시 개피인데. 나 힐 한 번만.
와, 나 망치 캔슬됐어.
아, 나 힐.
수영 나도 힐 좀. 오케이, 됐어.
살렸다, 우리 집. 라인 살리고. 아, 나 방금 막았는데, 이거.
어, 왜 아무도 안 죽어?
할 수 있어.
아, 존나 크네, 진짜, 우정.
막아줄게, 막아줄게. 가자. 나이스, 방법 깼다. 아.
나이스.
어? 아니네.
아!
동시 처치.